정우 씨, 수정우 씨, 이 입에 이게 뭐예요?
네.
네? 뭐 이, 입에 뭐예요 이거?
음, 뚝뚝 하는 거예요.
소스를 발랐어요? 소스를 왜 발랐어요? 아, 아파 아파 아파. 정우 아파요. 소스를 왜 발랐어요?
어, 이쁘게 하려고요. 엄마한테 깜짝 놀라려고요.
엄마 깜짝 놀라라고요? 엄마 진짜 깜짝 놀랐어요. 이거 어떻게 바를 어떻게 발랐어요?
이- 지금 봐야어요.
<laughs> 어디다요?
여기 입에다.
그게 뭐예요? 뭐 바른 거예요?
토스.
소스? 아, 참 예쁘네요. 에, 봐봐요. 김치 한번 해주세요.
김치.
아, 찰칵.
찰칵해야지. 아, 찰칵해야지. 흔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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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흔들.
우리 애기 어디가 아파요? 똥 싸요?
방이었다.
방귀 꼈어요?
아빠, 나.
오, 멋있는데요? 잘하는데요?
그러면 좀 이제 아야갖고 병원 가야 돼. 일로 와.
정우야.
아빠가 왜? 아빠가 왜?
뭐가?
일로 와봐.
뭐가 이거 말고 말고 그렇고.
그렇죠. 위험해서. 일로 와.
엄마 이리 와.
알았어.
엄마 이리 와요. 들어와. 들어오라고. 엄마 그리고 문 닫는다. 엄마 앉아. 엄마 완 슬퍼.
슬펐어?
응. 사진 찍지 마.
알았어.
지금 뭐야? 게임해?
아니야.
사진 찍고 있어? 사진 찍지 마.
알았어.